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오늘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어느덧 누가복음을 마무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누가복음을 본문으로 얼마 동안 설교를 했었나 한번 살펴보았더니 작년 10월 7일 그날도 수요일 새벽이었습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첫 설교를 시작했는데 공교롭게도 오늘 이 수요 새벽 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누가복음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저만 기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우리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구약으로 다시 돌아가서 정말 흥미롭고 박진감 넘치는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는 여호수아서를 살펴보게 될 것인데, 그 또한 주님이 예비하신 풍성한 놀라운 은혜를 우리 새벽에 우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주님의 이 부활의 소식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의심과 혼란 중에 빠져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왜 사랑하는 주님이 부활하셨는데 이들은 기뻐하지 못하고 의심하고 혼란스러워했습니까? 1차적으로는 죽은 자가 부활했다라는 사실은 인간적인 보편적인 이성으로 쉽게 해석하기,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고, 무엇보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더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친 배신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부활이 믿기지도 않지만 설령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하더라도 그분을 다시 뵙는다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면목 없는 일이고 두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볼 수 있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이 이렇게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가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염려하고 있는 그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 것을 축복해 주셨죠. 우리 36절 말씀 다시 한번 여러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6절입니다. 시작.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아멘. 영어 성경을 보시면 peace to you 혹은 어떤 성경은 peace be with you라고 평강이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라는 축복의, 그리고 권면이 아니라 선포의 명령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은 주님이 이미 그들을 용서해 주셨다는 용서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사람에게 잘못을 했는데 뭔가 실수를 저질렀는데 사과하러 다가갈 용기가 없어서 쭈뼛쭈뼛 머뭇거리고 주저해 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그때 상대방이 먼저 나에게 찾아와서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그렇게 평범하게 대해주고 먼저 찾아와서 손을 내밀어주고 인사를 건네주면 얼마나 고맙고 또 마음이 얼마나 한결 가벼워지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실패와 죄책감 가운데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와 주신 분이십니다. 사실 예수님은 그동안 제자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해 주셨습니까? 제자들을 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까지 담당하신 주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 인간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때에 제자들이 양심이 있다면 예수님 앞에서 막 나서서 변호하고 그러진 못한다 할지라도 최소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거나 도망은 치지 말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모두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던 자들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괘씸하고 또 배신감이 들만한 일이겠습니까? 아마 저 같으면 그들이 먼저 찾아와서 예수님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빌어도 쉽게 그들을 용서해주고 그들을 인정해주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실패와 죄책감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먼저 찾아가셔서 하늘의 평강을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에 마치 이 제자들처럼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패를 얼마나 자주 경험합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시죠. 이사야서 말씀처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뿔뿔이 자기 갈 길을 갔지만 우리의 모든 죄악을 주님께서 친히 담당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이 악함을 끝까지 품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회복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세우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다시 사명을 부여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본 면목이 없던 제자들에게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자 그들이 마치 유령을 본 것처럼 이 소스라치며 놀랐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부활하신 주님의 몸은 육신의 이 형상은 가지고 있지만 공간을 초월하고 또 그냥 문도 그냥 들어가실 수 있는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몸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워하고 의심하는 그들의 믿음을 회복시키기 위하여서 그들에게 친히 다가가 못 박히신 못자국, 손과 발의 못자국을 보여주시며 심지어 생선까지 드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배가 고프셔서 허기가 지셔서 이렇게 생선을 드셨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의 의심에 어떠한 잔재도 남기지 않으시려는, 그것을 해결해 주시려는 예수님의 세심한 배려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이렇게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생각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후 첫 번째로 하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을 못 박았던 그 로마 병사들에게 복수하는 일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바로 실족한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을 격려하시고 용서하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실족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회복시켜 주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우리 중에 영적인 실패 가운데 또 혹은 죄책감 가운데 빠져서 괴로워하는 분이 계십니까?
또 어떤 상처를 받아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아서 마음이 무너져 그 자리에 주저앉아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오늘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격려하시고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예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가셔서 반드시 여러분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격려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제자들을 격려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예수님은 더 나아가 온 세상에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복음을 전할 증인으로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우리 본문 48절 말씀, 짧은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복음의 사명자로 살아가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부활의 확실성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내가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는데 어떻게 다른 이들에게 부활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의 부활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손과 발을 보이시며 생선을 잡수시면서까지 부활의 확증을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섭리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본문 45절부터 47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이 부활의 사건과 앞으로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인지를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러분, 우리가 차를 운전해서 목적지까지 갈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속도, 빨리 가는 것 물론 중요하죠. 목적지까지 빨리 가서 쉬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방향이 틀린 상태에서 열심히 속도를 내고 빨리 가본들 나중에 그 간 길을 다시 돌아와서 또 다시 방향을 재설정해서 설정하고 가야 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말씀은 이렇게 우리 인생의 분명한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시편 119편 105편에 놀라운 고백을 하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말씀이 바로 인생의 길이 되고 빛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마다 큐티를 해야 되는 것이죠. 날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주님께 맞추게 해달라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걷게 해달라고, 이 작업이 바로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겠다는 그런 결단이 필요합니다. 49절 말씀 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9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증인으로서의 삶은 부활의 확신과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즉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늘의 능력을 입혀질 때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늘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때때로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실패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부족하고 연약한 나에게 성령이 임하실 때에 우리는 비로소 능력의 증인으로 바르게 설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작은 여종 앞에서 세 번이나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 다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그에게 성령이 임하자 한 번의 설교로 3,000명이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베드로는 부활하신 주님 그 이후에 죽음을 뛰어넘는 인생을 산 것처럼 우리도 오늘 성령님과 함께 한다면 그러한 능력의 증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지상 가운데 빛으로 보내시고, 여러분 직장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기 위하여 파송하시고, 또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이 향기와 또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를 보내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부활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우리에게는 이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그 흔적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까? 오늘도 성령을 사모하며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창일의 모든 성도들의 인생이, 또 여러분들의 가정이, 또 우리 창일교회와 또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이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오늘 실패하고 무너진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을 격려하시고 회복시키시며 그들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연약함과 또 상처 가운데 무너진 마음들이 있다면 회복시켜 주시고 또 진정한 주님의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